서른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외국인이 현물 매도가 끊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매도 규모가 절대적으로 줄고 연기금이 시장 방어, 그리고 선물 시장에서 외국인이 계속해서 숏 포지션을 걷어내면서 깔끔한 상승을 했습니다. 해외 시장은 부활절 연휴로 휴장이었는데 우리 시장이 선물 거래량이 십만 계약을 간신히 넘길 정도로 매우 조용한 시장이었지만 그에 비하면 상승폭은 제법 컸습니다. 시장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는 약보합 출발 후 처음 삼십 분간은 방향성 공방이 심했습니다. 여전히 외국인들은 현물을 매도하기 시작했지만 이제는 매도 규모가 확연히 약해졌죠. 그래서 오전 열 시 삼십 분까지 천이백 원 정도의 매도가 나왔을 뿐 이후에는 오히려 점진적 매수세가 유입되기도 했어요. 선물시장에서는 아예 처음부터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가 꾸준히 유입되었는데요. 시장에 별다른 저항이 없는 상황에서 오전 열두 시까지 삼천억 가까이 선물 매수가 들어왔는데 시장은 벌써 영 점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들이 살짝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그 고민은 바로 포모죠. 지난 사월 구일에 기록한 삼백삼 선에서 벌써 이십오 포인트, 그러니까 행사가 열 칸이 올라와 버렸는데 점심시간 이후로도 시장이 빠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되면 주봉을 이 주 연속 양봉으로 만들게 되고 또 주말간에 별일 없다면 주요 이평선들이 꼬임 위치까지 추가로 상승하는, 그래서 다음 주도 양봉이 나올 수 있는, 야 그러면 이거 상승해서 소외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인 거죠. 어제 시황에서도 얘기했지만 글로벌 증시 흐름은 미국은 안 돼. 자, 그렇다면 그 돈이 어디로 가긴 갈 거잖아요. 그게 아시아, 그리고 이머징, 그리고 유럽 이런 데로 돌아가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자, 그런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기계적인 현물 매도가 끝물에 다가간 것 같고 또 아직은 선물 basis가 의미 있게 개선되지 않고 있지만 이제는 프로그램 차익 매도를 자극시킬 정도로 나오진 않고 있거든요. 옵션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합성선물 매수를 잡고 있는 등 이렇게 되면 다음 주 초에도 추가 상승할 만한 상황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옵션 시장에서는 점심때 재밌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마켓메이커들이 아주 분노의 양매도를 잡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실제로 오전 내내 양매도 장세가 이어지긴 했어요. 개장 초의 거친 등락에도 풋옵션은 전혀 살아나지 못했고요. 뭐 콜옵션은 당연히 올라올 때마다 얻어맞기를 반복했죠. 그러나 오전 열 시 사십 분 시장이 확실히 위로 돌고 나서 더 이상 빠지지 않자 투자자들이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요. 야, 이거 하락 아닐 수 있겠다. 그래도 상승이라면 변동성이 빠질 테니 양매도는 뭐 여전히 이익이겠지. 그래서 실제로 양매도는 오전까지는 이익이었어요. 그런데 열두 시 오십 분경 외국인들이 콜옵션을 행사가 삼백삼십오에서 삼백사십까지를 강하게 매수하면서 지수의 추가 상승에 대비하자 그 다음부터는 장중에 죽었던 변동성이 확 하고 살아나 버렸어요. 아직 잔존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마켓메이커들이 이번 오월물에 대해서 상단 배리어를 처음에 삼백사십까지 눌렀거든요.
그리고 하단은 삼백십까지 올려놓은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심리가 위로 열리게 되니까 마켓 메이커들은 삼백사십이 상단 배리어를 삼백사십오까지 올리고 또 하단은 삼백십오로 올린 등 추가 상승을 다시 대비하기 시작했어요. 옵션이 평균 발행 단가 또한 행사가 삼백삼십오 이상부터는 환매를 준비해야 될 정도로 낮게 발행돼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은 작은 이슈에도 시장이 상승 방향으로는 민감하게 반응하고 하락 방향으로는 상대적으로 좀 둔감하게 반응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금요일은 해외 증시가 부활절 연휴로 열리지 않아서 유럽과 미국 세션은 생략하기로 하고 월요일 우리 시장 대응 전략 바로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방산이라는 주도 업종이 있어요. 근데 이 업종이 선도주가 과연 코스피 시총 삼 위 이내로 들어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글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시총 육 위까지, 시총 오 위인 현대차를 아주 근소한 차이로 따라잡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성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시총 사 위가 되려면 이건 또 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주도 업종이 시총 상위를 차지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죠. 근데 반대로 매우 빠르게 시총 상위를 차지했다가 또 그만큼 빠르게 탈락하기도 해요. 제가 방산에 대한 선입견이 좀 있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 팔아먹을 수 있죠. 또 바이오도 전 세계에 팔아먹을 수 있는데 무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동안 거의 못 팔고 있다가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돼서 갑자기 막 엄청나게 팔게 된 거죠. 자, 그런데 이거를 선진국들이 계속 그냥 봐줄 것인가 라는 생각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선진국들이 자기 진짜 핵심 밥그릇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자꾸 넘본다? 지금 폴란드 관련해서도 말이 많죠. 뭐 여하튼 간에 언젠가 우리를 손봐줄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다고 봐요. 자, 그러니까 한국이 뭘로 먹고 삽니까? 라고 외국인들이 얘기, 질문을 했을 때 우리는 뭐 반도체, 모바일 또는 바이오, 자동차 뭐 이 정도라고 하면 자기들에게는 큰 위협이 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방산? 방산이 시총 한 삼 위까지 됐다? 그러면 저는 반응이 좀 걱정돼요. 유럽, 특히 폴란드에 지금 우리 무기 많이 수출하고 있고 또 중동에도 수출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은 가성비란 말이에요. 그런데 가성비를 계속 갖다가 그 내세우면서 시장 점유율을 늘려간다? 저는 응징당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 그래서 저는 이 방산주는 좀 한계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조선주나 금융주가 뭐 시총 뭐 이, 삼 위까지 올라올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시장엔 지금 딱히 성장성 있는 주도주는 보이지 않는다. 그렇다고 해서 무슨 삼양식품, 요즘에 삼양식품 찬양하는 사람 많은데 삼양식품이 시총 뭐 삼, 삼, 사 위까지 올라올 수 있겠어요? 글쎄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자, 이러면 우리 시장은 passive index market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긍정적인 건 뭐냐면 우리가 속한 emerging Asia index에 돈이 들어온다? 그러면 패시브라고 해도 그 수급이 힘을 받을 수 있죠.
또 여러 아이비들이 지금 우리 시장을 절대적으로 싸다고 생각하는 건 맞고요. 지금까지는 어쩔 수 없는 수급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매도 압력이 있었지만 그게 그치게 된다? 그러면 우리 시장은 언젠가 미국 증시가 하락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장대 양봉을 뽑는 날이 올 것 같아요. 아직 글로벌 변동성이 높은 수준에서 움직이는 점이 아쉽긴 하지만 오늘 시장에 아무런 재료가 없었는데 적은 규모의 매수세로도 상승한 것을 보면 야, 이제는 시장은 매도보다는 매수의 압력이 점점 늘어나고 있지 않나 싶어요. 최소한 한국 시장에서만큼은요. 자, 월요일은 위클리 옵션 만기가 있고 또 먼슬리 옵션은 마켓 메이커들이 삼백사십오 선까지 상단 배리어를 올려뒀어요. 그래서 시장이 좀 더 상승한 따라 또 전혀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위클리 옵션에 대한 강력한 양매도 장세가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월요일은 삼백삼십 선을 중심으로 위로 삼 포인트, 아래로 삼 포인트 굉장히 지루한 박스장이 될 것을 보지만 오전장에 박스 상단을 한 두 번 정도 만들고 더 이상 돌파 못한다? 그러면 오후장에는 다시 삼백삼십 혹은 그 이하로도 누를 수 있는, 그러니까 일봉으로 따지면 작은 양봉 아니면 반대로 윗꼬리를 달린 음봉 정도로 마무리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시장이 상승할 때 변동성이 이십삼 포인트 이하로 내려갈지도 볼 건데 이십삼 포인트 이하로 내려간다? 그러면 글로벌 변동성이 지금 이십오에서 이십육인데 굉장히 격차가 크게 벌어지죠. 우리 시장의 변동성이 과하게 낮은 것입니다. 그래서 일봉상 양봉으로 깔끔하게 상승 마감한다, 그럼 모르지만 오후장에 눌러서 삼백삼십 이하로 내려가고 또 윗꼬리 달린 음봉 마감한다? 그러면 변동성 다시 살아날 수 있다라고 보고 포지션을 가볍게 해서 넘어가는 것이 좋겠어요. 자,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